오늘 예디고 신사고 문법 독해 7강의 마지막 시간 네, 들어가도록 하죠. 자, 두 개만 집중합시다. 집중. 자, thanks to라는 표현 나왔죠. Thanks to 무슨 뜻이었죠? 뭐뭐 덕분에, 때문에 이런 표현이죠. 뭐 덕분에? 자, ing니까 뭐 해줄까? 꾸며줘서 얘가 이제 demand가 수요죠. 수요, 수요 요구. Exploding 하면 어떤 수요야?
어,
폭발하는 수요. 오케이? 폭발하는 수요 때문에 뭐에 대한? 모든 종류의 차에 대한 폭발하는 수요 때문에 차가 많아져서 그죠? 많아지고 있다.
너무
그 때문에 야, 도로가 어떻게 되겠어? 아, becoming more crowded 되고 있어요. Crowded 붐비는, 그쵸?
네.
도로가 아주 그냥 박작박작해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government 누구야? 그치, 정부죠. 전 세계 정부는 around the world. 전 세계 정부들은 자, are actively trying to 자, 뭐 하는 거야? 노력하는 현재 진행형이니까 중이다라고 해석해야 되겠죠. 그치? Actively면 어떻게? 활동적으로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뭐 하는 것을? Discourage or limit. Discourage는 막다죠. 막다. 막거나 제한하는 걸. Automobiles 하면 자동차가 되죠. Automobiles. 자동차의 사용을 막거나 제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도로가 너무 붐비니까. 아마도 최상급이니까 가장 단순한 방법은 뭐겠어요? Heavy taxes 하면 뭐야? 무거운 세금을 부과하다.
세금,
Impose. 부과하는 겁니다. 차 끌고 나오면 100만 원씩 하루에 100만 원씩 세금을 때려버려 막. 그러나 이게 가장 단순한 방법이겠지만 그러나 in the long run 하면 무슨 뜻이야? 장기적으로 또는 결국에, 장기적으로 또는 결국에 a better approach. Approach는 뭐야?
저,
접근, 접근법, 즉 해결책이란 뜻이죠. 더 좋은 접근법은 would be investing. Invest가 뭐야?
투자,
그치, 투자하다. 투자하는 것일 겁니다. Public transit. 뭐에?
준수,
대중교통에.
대중교통에 투자하는 거. 사람들 차 못 걸게 하려면 대중교통을 잘 만드는 거. 그게 가장 더 나은 접근법일 것인데요. 자, by ing, ing니까 무슨 뜻이야? 뭐뭐 함으로써 또는 함으로써야. 얘들아, subway가 뭐야? 햄버거야? 아, 죄송합니다. 예. 지하철을 만들거나 업그레이드 시킴으로써. 이해되셨죠? 버스 라인 하면은 버스 노선이 되겠죠? 버스 노선을. 자, 중요 표현 나왔네. and so forth 하면은 기타 등등. 안녕.
안녕하세요.
만약 이러한 시스템들이, 이러한 시스템은 어떤 시스템? 대중교통, 그치? 이런 대중교통이 safer 무슨 급?
해경고.
그치? 더 안전하거나 더 convenient 편리하다면, 그치? 그렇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might be willing to, 중요 표현 나왔으면 be willing to 무슨 뜻이야?
기꺼이.
아, 훌륭합니다. 기꺼이 뭐뭐 하다. 예디 학생들 웬만한 인문계 애들보다 잘하는 것 같아요. 내가 중학생들한테 그런다. 예일 디자인고 특성화라고 공부 안 할 줄 알고 갈 생각하면 큰일이다. 공부도 엄청 많이 하더라. 더 많은 사람들이 기꺼이 뭐 하겠어요? Put aside 하면 무슨 뜻이야? Put aside면 옆에다가 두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제쳐두다. 제쳐두다라는 건 뭐야? 야, 저리 꺼져. 이런 거죠. Time, 시간과 에너지와 그리고 돈이 consuming, 소비되는 활동, 운전이라는 그 활동을 제쳐둘 것이다. 즉, 운전을 안 할 것이다. 이런 말이 되겠죠. 대중교통이 좋으면. 서울같이 대중교통 너무 좋으니까 많이 타고 다니잖아요. 그죠? 네. 좋습니다. 1번 볼게요. 1번 답 찾아볼 건데 다시 밑줄 있는 거 보자, 얘들아. 집중. 더 나은 접근법은 대중교통에 투자하는 걸 것이다 라는 말투였어요. 그래서 만약 더 좋은 접근법이 있다면 이 되겠죠. 가정법이니까 is야 were야?
뭐.
만약 더 좋은 접근법이 있다면 그것은 투자를 하는 것일 것이다가 되겠죠. 맞아요? 그래서 그것이 영어로 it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밑에 주제를 한번 찾아볼까요? 여러분이 한번 답 내볼까요?
음.
그쵸, 그쵸. 이거 지금 뭐예요? 도로에서 차를 줄이는 방법이죠. 그래서 답은 3번이었습니다. 자, 좋습니다.
원래 시험권이 어디부터 어디까지?
5과부터 8과까지.
네.
그 다음 갑시다. 그래서 우리 딱 하면 이제 한 과밖에 안 남은 거야. 한 과. 학교에서 문법 파트 해줘요?
네.
그럼 저번 시험에서 하나도 안 내가지고 저번 시험에 문법 파트에 되게 투자를 많이 했거든요, 우리가. 근데 나와도 똑같이 나온다.
음.
자, 갑시다. 네. 기현이랑 지은아. 기현이, 지은아. 이거 저번 시간에 못 들은 거 하나 지금 들을래요? 이거 마지막 거? 같이 들을까요? 영상 보는 거보단 직접 듣는 게 낫죠?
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정말 쉬워요. 가장 오늘 할 것 중에 가장 쉬우니까 가볍게 하고 갑시다. 자, 어느 날 아이오와에서, 아이오와는 지역 이름이죠? 어느 날 아이오와에서 나는 만났어요. particular, 한 특정한 젠틀맨을 만나게 됩니다. 젠틀맨 한국말로 하면 뭐 신사 이런 말이죠. 나는 사용합니다. 그 term은 여기서 무슨 뜻이야? 용어. 그 용어 젠틀맨을 사용합니다. Frankly가 뭐게요? 그치, 솔직히. 솔직히 나는 젠틀맨이라는 그 용어를 사용합니다. Only because니까 뭐야? 오직 뭐뭐 하기 때문에 사용합니다야. 맞아? Only니까 오직 뭐 하기 때문에? I am trying to be polite. Polite가 뭐야?
A
그치? 나 예의 바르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그런 gentleman이라는 용어를 사용할 뿐입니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 사람은 own. Own이 뭐죠?
소유하다.
소유하다. 그치? 그는 소유하고 ran은 run의 과거죠.
네.
달리다 아니고 여기서는 운영하다가 됩니다. 운영하다. 그래서 그는 소유하고 운영했다. What은 것이죠. 것. 그는 어떤 것을 소유하고 운영했냐면 그가 pork가 뭐야? 돼지고기. 그치? 돼지고기 생산 시설이라고 부르는 그것을 운영하고 소유했습니다. 나는 그것을 A pig Auschwitz. 나는 그것을 돼지 아우슈비츠라고 부를 것이다. 부를 텐데. 이런 말투예요. 자, 뭐뭐 할 텐데면은 가정법의 의미잖아요. 근데 이거는 지금 내용이 지금 현재예요, 과거예요?
과거.
과거의 내용이죠. 그치? 그러면은 과거를 가정할 땐 가정법 과거 완료를 쓴단 말이야. 가정법 과거 완료에서 뭐뭐 할 텐데는 would have pp였어요.
우드.
맞죠? Would have called. 훌륭합니다. 예. 저번에 5분짜리 <laughs> 그 가정법 그 있잖아요. 예, 그 설명한 거. 예, 영상 다 보내드릴게요. 자, 봐봐. 그래서 이 사람은 자기가 갖고 있는 그 시설을 뭐라 불러? 돼지고기 생산 시설이라고 부르지만 나는 그걸 뭐라 부르겠어? 돼지 아우슈비츠다. 아우슈비츠가 뭐야?
나치가.
그치, 옛날에 나치가 유태인들을 학살하려고 이렇게 모아놓고 막 가스실 뿌리고 막 엄청 죽인 그 잔혹한 시설이잖아요. 그거라고 부를 거래요, 자기는. 이해됐죠? The condition. 그 상태는 컨디션이 brutal이 뭐야? Brutal.
잔혹.
잔혹하니. 잔혹했다. 그 돼지 시설에서 돼지들의 그 컨디션이 아주 잔혹했어. 그러니까 흡사 그 유태인이 갇혀있던 아우슈비츠 같았다. 이런 말이에요, 지금. 그 돼지 새끼들은 수동태니까 위치되었다. 케이지가 뭐야?
우리.
철장, 우리 이런 뜻이야. 철장, 우리. 우리 그 격투기 하는 거 알죠? UFC 미국에서 그 철장에서 안에서 싸우는 거 TV에서 보셨죠? 그 케이지라고 부르잖아요. 그래서 그죠? That were barely larger. 케이지를 꾸며주겠네요. that이니까. 그 우리가 근데 간신히 barely면 간신히 겨우 이런 뜻이죠. 간신히 겨우 larger 더 커요. 그들 자신의 몸뚱아리보다. 즉 몸보다 살짝 큰. 응? 그죠? 예. 요즘에 우리나라도 이게 청년들 막 문제 막 지방에서 대학 올라온 애들 보는 막 고시원 사는 거 보시면 진짜 진짜 자기 몸보다 살짝 큽니다. 저 대학 다닐 때 이제 충청도에서 올라와가지고 걔 나름 열심히 공부해서 올라온 건데 고시원 산다고 그래서 놀러 갔는데요. 진짜 야, 내 방 가서 놀자 해서 갔는데 둘이 이러고 누우면 끝나요. 방음은 전혀 안 돼. 그러니까 벽이 아니고요. 그냥 요런 벽이에요. 요런 그냥 나무 벽으로 다 칸막이로 해놔가지고 옆 사람이 새우깡 먹는 소리가 다 들려. 부스락부스락 진짜. 새벽에는요 지퍼 올리는 <laughs> 소리도 들려. 아, 진짜 열악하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십몇 년 전인가? 한 20년 전이죠? 딱 20년 전이네. 20년 전에도 막 36만 원? 40만 원? 이랬다는 거죠.
아무튼 예, 그렇게 생각이 나네요. They had no contact with the earth. 자, had no contact with면 접촉이죠. 접촉이 없었는데 the earth는 땅이죠. 땅, 지구, 지구, 지구 땅, 땅. 땅과의 접촉도 없었어요. 막 아파트식인가? 막 이런가 봐요. 막 뭔지 알겠죠? 돌아다니질 못해요. I was in the building for only a few minutes. 나는 그 빌딩에 있었다. 오직 몇 분 동안만. 그치? A few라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셀 수 있는 명사 앞에는 a few죠. A little을 쓰시면 안 되는 거 아실 거고요. 그 다음에 a가 안 붙으면 거의 없는 거죠. a가 있어야 약간의 몇몇이에요. 그래서 오직 몇 분 동안 건물에 있었어요. 그리고 the longer I remained there. 자, 중요 표현 나왔습니다. 더 비교급 주어 동사, 더 비교급 주어 동사. 예. 자주 나와서 이제 다 기억하시죠? 근데 내가 항상 더 비교급의 그 구간을 잘 설정해라라고 했습니다. 앞에서는 the longer만이 더 비교급이지만 뒤에는 the more desperately까지가 더 비교급인 거예요. 해석해 볼게요. 내가 거기에 더 오래 머물면 머물수록 나는 더 필사적으로 떠나길 원했었다. 그러면 the가 끝이야? 더 필사적으로까지가 하나야?
필수.
더 필사적으로까지가 하나니까 더 비교급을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단어 배열 하시는 영작 문제. 너무 끔찍해서 빨리 가고 싶었어. 그래서 그 돼지들은 prisoners가 누구야? Prisoners.
죄수.
죄수죠. 나 돼지들은 거기서 죄수였어요. 아까 여기 barely 나왔었죠? 겨우 간신히 able to 할 수 있으면서, 뭐 할 수 있으면서 take a single step 한 걸음만을 걸어갈 수 있으면서. 오케이? 그리고 forced to 그리고 강요받으면서 endure 견디기를 그러한 상태를 24 hours a day, 7 days a week 일주일에 7일 24시간 동안 이런 말이었어요. 자, 여기서 보시면 자, 돼지들은 거기서 죄수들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comma ing인데 ing인 여기에 원래는 being이 있었는데 being을 생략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being able to 해야지 되잖아요. 그치? 그 다음에 여기도 being forced to여야 된단 말이야. being이 생략된 거죠. 그래야 강요 받은 거가 될 거 아니야. 맞아요? 예, 그렇게 됐습니다. 자, 2번의 필기하의 심정은 뭘까요?
1번.
1번이죠. 빡친 거죠. 그죠? 그죠? Sorry, 유감인 거죠. 자, 이렇게 해서 7강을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 가면.